안녕하세요, 지혜의 타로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셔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 정도의 취업운을 보려고 해요. 저희 채널에서는 그렇게 큰 인기를 끄는 주제는 아니어서 시도조차 잘 하지 않는 그런 주제이긴 한데요. 댓글로 남겨주시기도 했고 또 주변에 봐주면 취업운 쪽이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연애운보다. 그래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섯 장의 귀여운 동물 카드들로 준비를 했고요. 끌리시는 카드 하나 골라주시면 조금 이따가 랜덤 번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고르실 시간 조금 드릴게요. 자, 모두 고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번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그러면 리딩 시작해 볼게요. 네, 일 번 카드 시작을 해볼게요. 그럼 먼저 셔플 해볼게. 삼 개월 안에 취업이 될지 봐볼게요. 취업이 되시겠는데요? Ten of Pentacle도 뜨고 Ace of Wands도 떴기 때문에. 근데 일은 힘드시겠다. 일은 많이 힘드실 것 같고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취업은 되십니다. 삼 개월 안에 되시고, 그러면 삼 개월 중에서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차 중에 어느 달이 가장 취업운이 좋은지 봐볼게요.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일 개월도 괜찮고요. 삼 개월쯤도 괜찮습니다. 운이 좋아요. 취업운이 좋고, 여기 세 장을 다시 보면은 지금 아예 아무데도 만약에 이력서를 넣지 않으셨다, 넣기 직전이다 하신다면 마음에 드는 회사를 발견하실 것 같고, 만약에 이력서를 넣으셨다? 그럼 면접에서 합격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 면접을 봤다, 합격을 기다리고 있다 하신다면 합격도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아마 일 개월 차에도 취업운이 좋게 나온 것 같아요. 금방 취업이 되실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삼 개월 후에도 여러분의 그 취업 준비생으로서의 매력을 뿜뿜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요때도 되게 좋을 걸로 보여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회사에 들어간 후에 어떨지 한번 봐볼게요. 일이 일단 많다고 나오기는 했는데 그냥 진짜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리면 금방 취업은 되시는 느낌인데 대신에 이직을 바로 금방 고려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꽤 크신 것 같아요, 회사에 대해. 근데 그 직장에서 여러분이 나간다고 하면 또 붙잡을 것 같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나간다, 붙잡힌다, 나간다, 붙잡힌다 요런 게 좀 반복이 되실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치만 일단은 만약 취업이 좀 급하신 분들이 있다면 취업은 금방 되실 것 같기 때문에 걱정을 좀 한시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그러면 짧게 짧게 한번 봐볼게요. 일단 삼 개월의 취업 운이 어떤지.
만약에 이력서를 아직 넣기 전이시다 한다면 약간 여러분의 구미를 당길 만한 회사를 발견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력서를 넣으실 것 같고, 지금 이력서를 넣은 상태다 하신다면 연락이 오실 것 같아요. 면접까지는 보실 것 같은데 조금 뭔가 면접을 통과한다는 가능성은 조금 낮을 수도 있겠어요. 이게 딱 붙는다고까지는 느낌이 없어요. 좀 약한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회사를 발견하시거나 아니면은 면접까지 보시는 정도까지 되실 것 같은데 삼 개월 안에. 그래도 한번 운이 삼 개월 안에 제일 언제 운이 좋은지 한번 봐볼게요. 요 덱이, 요 카드들이 좀 따뜻하게 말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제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더 고르기는 했어요. 음, 지금 당장은 뭔가 취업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요렇게 카드가 떴던 것 같고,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이 개월 후에 취업운이 좋거든요. 그때 좀 취업이 잘 되실 가능성이 커요. 여러분도 회사도 서로 마음에 들어하는 그런 관계이실 거예요. 그래서 그 회사에 만약에 들어가게 된다면 여러분이 어떨지 한번 봐볼게요. 아, 이번 분들이 조금 실수가 잦을 수 있다고 해요. 뭔가 근데 뭐 초반에는 누구나 실수를 하잖아요. 아마 그 정도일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많이 신경을 쓰신다고 해요, 여러분이. 근데 다행인 것은 상사가 다 너그러이 받아준대요. 그러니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이 개월 때 취업운이 가장 좋다고 하니까 그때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 번 분들 화이팅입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뽑아주신 분들 그러면은 셔플을 먼저 해볼게요. 먼저 삼 개월간의 취업운, 뭔가 네 장이 뽑고 싶어서 네 장을 뽑았는데 어, 삼 개월 안에 취업되십니다. 여러분이 나간다고 해도 계속 붙잡을 회사라고 하는데요. 아니면 뭔가 이력서를 올려놓으셨는데 연락이 오시는 걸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먼저 이력서를 넣지 않았지만 연락을 받거나 스카웃 받으시는 그런 상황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삼 개월 안에 언제가 가장 취업운이 높은지 한번 봐볼게요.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오, 일, 이 개월이 좋아요. 일 개월도 좋고 이 개월이 특히 좋아요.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일, 이 개월 사이에 취업이 되실 것 같고, 근데 마음에 들어 하실지? 어, 왜냐면은 여기 내장에서 여기 데빌이 뜬 걸로 봐서는 여러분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취업은 되셔요. 그러면 취업 후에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봐볼게요. 아, 오늘 왜 그러시지? 그러니까 취업은 여러분들이 생각 외로 빨리 되실 것 같은데 회사를 다니시면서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회사는 없기 때문에 <laughs> 저도 회사원인지라 그런 회사는 없다는 거를 알기 때문에 그 정도 수준인지 아니면 정말 심각한 회사인지는 조금 아리까리한데요. 근데 어쨌든 회사에는 취업이 빨리 되세요. 그래서 일단 취업이 목표라고 하신다면 일, 이 개월 사이에 되실 것 같아서 그거는 괜찮고요. 근데 이제 그 이후에 회사와의 궁합에서는 조금 힘들 수 있다. 요렇게 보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당연한 걸 뽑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계속 번호마다 요 카드들, 그러니까 취업 후에 여러분 모습이 어떠신지를 계속 뽑고 있기는 한데 아마 대부분의 회사원들이 다 일이 많다, 뭐 월급이 적다, 인간관계가 스트레스 받는다, 요런 문제점들은 하나씩 다 있을 것 같아서 괜히 뽑나 싶기도 하네요.
그치만 어쨌든 삼 개월 취업운을 보았을 때는 여러분이 꽤 빨리 취업이 되신다. 그리고 회사가 굉장히 여러분을 탐내한다. 요렇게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삼 번 분들 화이팅입니다. 리딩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사 번 뽑아주신 분들 먼저 삼 개월 안에 취업운을 한번 봐볼게요. 사 번 분들 부정적인 리딩은 듣고 싶지 않다 하시면은 다른 번호를 뽑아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삼 개월 안에 여러분은 조금 힘들다고 나왔어요. 근데 이게 제너럴 리딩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타로 카드잖아요. 그래서 꼭 맞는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러니까 너무 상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왜 취업이 삼 개월 동안 잘 안 되는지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 마음이 너무 조급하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래서 너무 조급하셔서 뭔가 잘 맞는 회사를 이력서 넣을 만한 데를 잘 못 찾으신다거나 아니면 좀 면접에서 여유 없는 모습이 좀 많이 보이신다거나. 아, 근데 면접자들은 그건 좀 이해가 안 되네요. 면접 볼 때는 여유가 없을 수밖에 없지 않나요, 다들? 저도 면접을 많이 본 편이라 기억이 나는데 카드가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아무튼 그러기도 하고 여러분들 지역에 뭔가 일자리가 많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저런 이유 때문에 좀 취업이 삼 개월 안에는 힘드실 거라고 하는데, 그러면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을 한번 뽑아볼게요. 아, 엄청 신중하게 뽑았는데. 아, 여러분 제가 똥손입니다. 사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도 운이 그렇게 좋다고는 안 나와요. 근데 원래 타로 카드가 이렇게 멀리까지는 안 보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사 개월, 육 개월은 잊어버리시고, 이거는 그냥 잊어버리시고 지워버리시고, 그럼 마지막으로 취업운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봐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카드가 경쟁률이 아무리 높아도 일단은 다 넣고 보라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만약에 아, 여기는 내가 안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몸사리고 안 넣으시는 곳이 있다면 그러지 마시고 일단은 다 넣어보라, 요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사 번 분들 너무 도움이 안 되는 리딩을 했는데 그냥 흘러, 흘려 들으시기를 바래요. 이게 항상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번에 똥손이었어요. 그러니 너무 걱정 마세요. 잘 될 거예요. 그러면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 번 분들 그러면 셔플을 한번 해볼게요. 짧은 리딩이 될 거예요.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먼저 삼 개월의 취업운. 느낌이, 어, 삼 개월 안에는 취업이 되실 것 같아요. 가능성이 큰 것 같은데 빠른 시일 내에 취업이 되실 것 같지는 않네요. 일단 그래서 일, 이, 삼 개월을 좀 더 뽑아볼게요. 음, 영상 보신 시점으로부터 삼 개월 차에 되실 것 같아요. 취업이 되실 것 같고 일단 빠른 시일 안에는 면접까지 가능하실 것 같아요. 면접은 꽤 보실 것 같은데 일, 이 개월 사이에는 취업까지 이어지실 것 같지는 않고 삼 개월쯤에 Ace of Wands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은 취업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취업 후에 여러분의 모습이 어떨지 봐볼게요. 물론 이제 우리 개미들은 힘든 나머지 만족할 만한 회사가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한번 뽑아볼게요. 뭐가 제일 힘든지 아니면 뭐 마음에 드는 게 있는지.
오, 지금 번호 뽑은 것 중에 오 번 분들이 취업 후의 상황이 제일 좋아요. 뭐 마음에 안 드는 점도 일단은 찾기 어려우실 것 같고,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아주 산뜻하게 시작을 하실 것 같고, 여러분을 도와주는 상사나 주변 사람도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제일 평탄한 마음을 가지셔도 되는 게 오 번 분들. 약간 취업이 조금 기간이 걸린다 일 뿐이지 취업 후도 너무 좋고 취업도 확실하게 된다고 떴기 때문에 조금 마음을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요 리딩이 좀 여러분들의 기운을 북돋워주는 그런 리딩이 되었으면 하네요. 그러면 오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